자, 지금부터 고려대 명강사 최고위과정 십오 기 명강사 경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죠. 작은 나개, 나비의 날개짓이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어, 태풍을 일으킬 만큼 큰 영향력을 미친다는 말인데요.
셉테드 이론을 통한 끊임없는 범죄 예방에 대한 예방과 치료로 인해서 저희는 행복한 세상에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까지 공직생활 하면서 제일 많이 느-, 느끼는 것은 항상 상위만 보지 말고 밑에를 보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는 그런 선한 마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 여기 계신 분들이 보험이 내가 뭐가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이런 담보가 이렇게도 활용이 되고 있으니 나중에 아니면 앞으로 모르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만약에 잠자는 동안에도 수입이 가고 어, 유산성이 있고 그러고 내가 자금이 투자 자금이 별로 필요 없다 할 때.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과 웃는 표정으로 미간을 폄과 동시에 입꼬리를 올려 서로에게 덕담으로 좋은 기운을 북돋아 주세요. 웃으면 복이 오니 많이 웃으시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전파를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전 한국인들이 중국 동포에 대한 시선이 좋을 거라고 믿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작은 한 걸음, 말씀드렸듯이 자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작은 한 걸음이 고대 명강사 과정으로 디뎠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기의 좌표를 돌아보고 어떻게 내 앞날을 설계할 것인지 그런 아주 귀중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너무 멋진 강의였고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여러분 애쓰시고 수고하신 이 모든 노력에 대한 보상들이 또 다른 삶에서 나타나길 바라면서
그 분야의 최고가는 명강사로 되시기 위하여 명강사의 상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Heroes and dreamers, we are restless believers, stronger than ever, never say never. Don't look back now, don't look back now. Rise up, stand with each other. We are sisters and brothers, finding our place and running the race. We'll take our chance and seize the moment. Hold on tight and don't let go of all your hopes and dreams that light the way.